무대 위에서는 정말 많은 박수를 받아요. 환호성을.
그치.
관객분들은 저만 바라보고 있거든요. 그럴 때 그 시선과 박수는 이루 말할 수 없는 도파민이 나오거든요. 그런 도파민들을 다 분출하고 막 이렇게 열정을 다 쏟아서 내려봤어요. 그러면 퇴근하고 이제 차에 가는 차는 정말 조용하거든요. 그리고 집에 딱 들어왔을 때는 불 꺼진 집을 들어오거든요. 완전 대비되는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.
그치.
맞아. 맞아.
이 우리 직업들이 좀 그래요.
맞아요. 그런 것 같아.
가수들이 특히 그렇고요.